먼저 버니어 캘리퍼스의 자세한 사용법을 근접샷으로 나타내보겠습니다. 다시 외경을 먼저 재보면 이렇게 재고 너무 딱 맞아요. <laughs> 그렇지만 약간 다르기 때문에 0. 아들자의 0과 계속 할까요? 아들자의 0과 어미자의 어떤 눈금이
어미자의 2랑 아들자의 2가 같아서 0.2가 된다. 아, 2.2.
응, 2.2. 맞아요, 맞아요. 만약에 이렇게 하게 되면은 제가 설명 한 번만 하고 계속 진행해도 돼요. 이렇게 되면은 <clears throat> 아들자 0. 왼쪽에 있는 눈금을 읽는 됐어요. 그래서 아들자에 있는 눈금 왼쪽 이게 2.5, 2.5를 읽은 다음에 나머지 이 2.5와 2.6 사이에 있는 것을 우리가 눈으로 세분화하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아들자에 있는 눈금으로 이 세분화된 값을 얻을 수 있는 거예요. 따라서 아들자와 어미자의 눈금이 겹치는 부분을 한번 찾아보면 3이랑 4 사이에 있는 아들자의 3과 4 사이에 있는 눈금과 어미자의 3과 4 사이에 있는 눈금이 겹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눈금 하나, 제일 작게 쪼개진 이 눈금 하나하나가 0.05라는 사실을 통해서 개수를 세어보면은 0부터 3과 4 중간까지 7개의 칸이 있고 그 7개의 칸과 0.05를 곱한 값을 아까 어미자를 통해 잰 2.5에 더하면 되는 거예요. 이거 됐으면 안 되는데. 2.5 더하기 아까 0.35. 35는 0.85.
큰일 났다.
학생들 내 영상 잘 알렸네. 들어갈 준비하고.
네.
들어가면 설명하고.
다음은 마이크로미터의 측정 방법을 좀 상세하게 알려드릴 텐데요. 마이크로미터로 재밌게 버니어 calipers의 두께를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sleeve를, dimble을 돌려서 열어주시고 이렇게 시료를 중간에 끼고 꼈어요. 끼고 이 시료를 빼고 한번 읽어볼게요.
잠깐만, 동영상 촬영하는 지금 거의 끝났는데 학생들 몇 명 나왔지?
자, 이때 이 sleeve에 있는 눈금, 여기 되게 이 dimble과 sleeve의 그 접촉면, 이 선을 읽으면 몇이죠?
전화 갑자기 누가 들어오라네. 누가 만든다고. 아니, 가봐라.
네, 4예요.
시작한다. 그냥.
4고 이 0점 있는 이 중간의 선과 이 dimble에 있는 선이 겹쳐지는 데를 보시면 지금 5와 10 사이에 7 정도, 7 정도에 있는 그런 눈금과 저 0점에 있는 눈금이 겹쳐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아이고, 알았지?
4mm에 이 dimble에 있는 값을 더해주면 되는데 이 dimble에 있는 눈금 하나가 0.01mm예요. 그래서 이 7을 읽게 되면 0.07mm가 되고 따라서 4 더하기 4 더하기 0.07mm를 하게 되면 그 시료의 두께는 4.07mm가 되게 됩니다. 모두 이해되셨나요? 그럼 여기서 실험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